무릎 밑에 쪽이 좀 아픕니다.
아, 무릎이 불편하세요?
예. 예.
네, 무릎 어디가 불편하세요? 어느 부위가?
이렇게 밑에 부분.
아, 이쪽 이렇게 불편하세요?
예.
이렇게.
예.
자, 그러면 슬개골 하단이 이렇게 불편하네요. 슬개골은 여기서 이렇게 오는 게 있어요. 이게 뭐죠?
Patella tendon.
Patella tendon입니다. Patella tendon인데 여기 요렇게네요. 즉 patella의 아래쪽 요렇게 테두리를 해서 힘줄이 있어요. 여기 힘줄에 건염이 있거나 통증이 있는 거야. 스트레스를 받았거나 이런 경우에 이제 아 그러면 그러니까 아까 문제 SOAP을 잘 활용하면 좋아요. 아, 여기가 불편해서 여기는 여기 힘줄이 있는데 이 부위에 스트레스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거는 주걱으로 해서 릴렉스를 시키겠습니다.
아. <laughs> 손짓을.
자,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렇게 해서 이제 묻혀요. 저기 완전히 묻힙니다. 이렇게 바르지 마세요. 아까 뭐 바르듯이 이렇게 하지 말라고.